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향하여 있는 모세를 향하여 지금 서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가나안 어, 뭡니까? 지금 모세가 서 있는 위치는 요단강의 동편입니다. 그리고 들어갈 땅은 서쪽입니다. 그래서 동편에서 서쪽을 이렇게 바라보는데 여기서 한 가지 특이한 사실이 있습니다. 동서 남북을 바라고 내 눈으로 그 땅을 보라. 아니 지금 하나님, 저는 지금 동쪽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남쪽에서 올라와가지고 동쪽 올라가지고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길 원하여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그건 허락을 안 하시고 보는 것은 허락하시는데 왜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서쪽을 바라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여기 보니까 동, 서, 남, 북을 바라보라. 이게 무슨 소용 있는 얘기입니까? 그러나 히브리 사상을 통하여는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밝혀집니다. 결국 모세는 그때 당시에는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했지만은 이제 메시아 왕국이 세워지면은 동서사방이 다 메시아 왕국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때 당시에 벌써 메시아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여호수아에게 허락한 그 땅은 그때 당시의 땅이지만 메시아 왕국이 세워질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죽게 됩니다. 이게 얼마나 참 놀라운 계시지요. 그리고 난 뒤에 오늘 이제 특별히 아, 여러분과 제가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 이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님 여호와시니 슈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카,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게 첫째 계명입니다. 하나님 사랑이 첫째 계명입니다. 오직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고 또 이 세상의 창조자이신 것을 고백하고 그분을 전적으로 사랑하도록 명령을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마음에 토라의 말씀을 새기는 것이 그 다음 명령입니다.
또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슈마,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것은 유대인들이 아침 제사 때, 저녁 제사 때 하루에 반드시 두 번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 신앙의 핵심적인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torah 학자들, 유대인 학자들 모두가 다 유명한 분들 다 죽기 직전에 이 deathbed, 자기가 죽는 그 침대에서 마지막으로 기도하는 내용이 이스라엘아 들으라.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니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것을 하면서 죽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원칙적으로 기도문이 아니라 성경에 나와 있는 세 구절의 성경 말씀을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그 첫째 내용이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 오늘 이 본문 말씀이며, 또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또 민수기 십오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일 절의 말씀을 함축한 것이 슈마입니다. 이 슈마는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말로 시작이 되는데 히브리 말로는 슈마라고 그랬죠. 이 결국 수마, 이 슈마는요, 여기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내용의 신학적인 의미와 뜻과 이것도 다 중요하지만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것이 히브리 사상의 다른 종교와 다른 점입니다. 이 다른 종교들은요, 무슨 교리라든지 신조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이 신조 하나로 죽기 살기로 합니다. 그러나 그 신조를 만든 사람이 그것을 지키고 안 지키는 것은 별로 관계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히브리 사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신조가 아무리 중요해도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래서 이 히브리 사상의 강한 야고보가 신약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이 기도문이 아무리 훌륭하고 그 신학적인 진리가 아무리 깊고 중요해도 내 생활에 순종이 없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결국 히브리 사상은요, 이 Hebraic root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것이 매일매일 생활의 패턴이 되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 신학이 실천신학으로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체험하라는 말입니다. 경건을 실천하는 것이 경건의 양을 명시하고 정량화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경건 경건 해봐야 경건한 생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주요 의식은 일련의 명령과 명령을 그것을 순종하는 것으로 강하게 요청을 받는 것이 히브리 사상입니다. 결국 이 토라는요, 지금 이 시간에도 필요한 말씀입니다. 영광의 예수님께서 곧 이제 재림하셔서 그 백성들과 함께 거하는 날이 오는 그때 나라가 세워지는데요. 그 나라를 하늘나라, 우리는 천년왕국, 히브리 사람들은 Messianic Kingdom, Messianic Era 이렇게 부릅니다. 예수님 시대라 이 말입니다. 그 나라의 헌법이 무엇일까요? 그 헌법이 바로 이 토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헬레니즘화된 기독교는 교리의 선언을 중요시하고 기대하나 유대교의 토라를 기초로 한 신앙은 순종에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신학을 갖고 있어도 생활과 먼 신학은 눈먼 신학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일곱 교회 중에 맨 마지막 교회, 이게 무슨 교회입니까? 모든 것이 풍요하고 모든 것이 다 있다. 이 마지막 때의 교회 주님께서 그들이 눈멀었다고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의 토라의 말씀과 생활하고는 그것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눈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의 훌륭한 토라 신학자들이 그것 때문에 눈 멀어가지고 예수님을 대적했습니다. 기독교에서 우리가 전도를 할 적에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서 여러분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으니 이 시간에 구세주를 믿고 구원받으세요. 그러고 끝납니다. 그러나 히브리 뿌리는요, 메시아 하마시아 예수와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나무에 달리셔 죽으셨으니 그 죽으신 예수님을 위하여 당신이 무엇을 해야만 됩니까? 이것을 찾고 순종한 생활을 하십시오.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주인으로 받아들인 예수와를 일생 동안 주인으로 섬기는 bond servant를 가르칩니다.
지금 오늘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torah Theological Seminary를 허락하셨습니다. 이제 집중적으로 이 히브리 뿌리에 바탕을 둔 신학을 강조하는 이 신학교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토라의 회복을 강조하는데 그 말씀을 듣고 순종을 받는 모든 신학생들이 가야 할 길이 뭐냐면 bond servant가 되는 길입니다. Bond servant가 뭔지 아세요?